속에서 특별함을 찾아내는 게 제 관심사거든요. 그래, 흔한 일상 속에서 나름 어떤 특별함을 찾아내고 하는 거가 이제 제 <laughs> 취미랄까 제 관심사가 됐어요. 제가 최근에 이제 그 페이스북 블로그, 얼마 전에 유튜브도 이제 시작을 했는데 한 7년 정도 아예 SNS 온라인 활동을 카톡 외에는 안 했었어요. 온라인 활동을 안 하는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그 온라인 활동을 새로 하게 되면서 얼마 전에 페북에 올려놓은 글이 있는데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요즘 뭐 카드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동전은 거의 안 쓰고 지폐도 잘 안 쓰게 되는데 지폐 속에도 각종 인물들이 있고 또 그 안에 또 어떤 사물들도 그려져 있습니다. 그 1,000원에는 퇴계 이황 선생하고 뒤에 보면은 이제 도산서원 그림도 있고 한데 5,000원에는 뭐가 있을까요? 5,000원에는 앞에는 율곡 이 선생이 있죠. 근데 그 뒷면의 그림에 대해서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을까요? 5,000원짜리. 5,000원짜리 뒷면에 보면은 그 율곡 이 선생의 어머니 신사임당이 그린 초충도가 있거든요. 근데 초충도 옆에 또 다른 식물이 있어요. 맨드라미하고 도라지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걸 사람들이 흔히 우리가 1,000원짜리, 5,000원, 10,000원, 50,000원권 다 쓰고 있으면서 다 돈, 돈, 돈 좋아라면서 돈에 뭐가 그려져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뭐 그려져 있다 하면 사람들 되게 신기해요. 이게 흔한 건데 사람들이 그 특별한 거를 못 읽어내더라고요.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쪽으로 관심이 있어요. 예. 흔한데 그 흔한 거 안에서 그 보편적인 거 안에서 특별함을 찾아내는 그 즐거움이랄까 재미랄까 묘미랄까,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대나무 하면은 옛날 사람들이 절개, 지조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강조를 해왔고 의미이입을 해왔죠. 왜냐하면 대나무가 이렇게 곱게 자라는데, 근데 대나무는 나무일까요? 그냥 풀일까요? 우리가 대나무라고 하지만 근데 표현할 때는 그냥 대라고 표현을 합니다. 대. 예. 나무 정확한 이게 식물 분류는요, 벼과입니다. 벼과. 벼하고 벼과하고 같은 물이 있어야 되고요. 왜 벼과하고 분류가 같이 되냐면 이게 꽃을 피는데 대나무 꽃이 벼꽃하고 비슷하대요. 예, 그래서 벼과로 분류가 되거든요. 억새도 벼과에 분류되죠. 예, 억새. 천성산에 화엄벌에 억새 있는 거 아시죠?
예.
왜 저 꼭대기에 억새가 있을까요? 습지대거든요. 네, 김영희 선생님 아시죠?